안녕하세요. 책을 읽어주는 누언스님입니다. 경봉스님의 생활도담 사바를 무대삼아 멋있게 살아라. 이번에는 노지장자 이야기입니다. 부처님 당시에 노지장자라는 이가 있었다. 그는 재물이 아주 많은 부자였으나 어찌나 인색한지 집안 식구들은 언제나 궁색하였고 제대로 먹지도 못하면서 살았다. 그는 명절날이 되자 돈 5푼으로 술과 떡을 사가지고 집안 식구 몰래 혼자 산으로 가서 먹고는 노래를 불렀다. 복승 비사문이요 낙승 천제석일세. 사천왕 가운데 복이 가장 많다는 비사문 천왕보다 내 복이 더 뛰어나고 즐겁기가 최고인 제석천왕보다 내 낙이 더 낫다는 말이다. 그때 제석천왕이 세상을 살피다가 노지장자가 가족 몰래 음식을 사서 자기 혼자 산에 가서 먹고는 비사문 천왕보다 복이 낫고 낙은 하늘이 제석천왕보다 낫다고 하는 것을 보게 되었다. 이놈의 마음을 고쳐주리라. 제석천왕은 노지장자와 똑같이 몸으로 변하여 장자의 집으로 갔다. 그리고는 광문을 열어서 돈을 꺼내어 주었다. 오늘이 명절이니 술과 밥과 떡을 잔뜩 장만하여 오너라. 그래서 온 집안 식구들이 모처럼 배불리 먹었다. 그때 제석천왕은 그들에게 시켰다. 조금 있으면 나와 똑같이 생긴 놈이 찾아올 것이다. 오거든 집안으로 들이지 말고 내쫓아버려라. 과연 조금 있으니까 진짜 노지장자가 들어왔다. 자기 혼자 산에 가서 술 한 잔 먹고 들어오는 그를 향해 집안 식구들은 소리쳤자. 장자는 지금 집안에 계신다. 너는 웬 놈이기에 노지장자와 똑같이 생겨가지고 이 집으로 들어오는 것이냐? 그래서 쫓겨난 진짜 노지장자는 하도 기가 차서 집안을 가만히 들여다보았다. 그런데 자기와 똑같이 생긴 웬 놈이 앉아있다. 할 수 없어서 관가로 갔다. 내가 진짜 노지장자인데 나와 똑같은 놈이 우리 집에 들어가서 나를 쫓아내니 해결을 해 주십시오. 그래서 둘이 같이 관가에 불려갔는데 얼굴이 똑같아서 누가 진짜 노지장자인지 분간을 할 수가 없었다. 진짜 노지장자라면 광 속에 곡식이 얼마나 들어있고 돈이 얼마나 있는지를 알 것이다. 말을 해보아라. 진짜 노지장자는 광 속에 나락이 얼마나 있는지 돈이 얼마나 들어있는지를 다 알 수가 없었다. 그러나 신통력으로 무엇이든지 알 수 있는 제석천왕이지 않은가. 무엇이 얼마 있고 무엇이 얼마 있다고 하면서 척척 대답을 하자 판관이 진짜 노지장자를 보고 말하였다. 내가 진짜 노지장자 같으면 돈이 얼마 있고 곡식이 얼마 있는지를 다 알 것이다. 그런데 너는 모르고 저 사람은 다 알고 있다. 그러니 저 사람이 진짜 노지장자요. 너는 가짜다. 너는 가거라. 그렇게 하여 쫓겨난 노지장자는 거지가 되어서 여러 해 동안 무척 고생을 많이 했다. 어느 날 노지장자는 문득 부처님을 생각했다. 부처님은 대자대비하시니 부처님께 가서 내 원을 풀어달라고 하자. 그는 부처님한테 가서 애걸하였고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던 부처님은 제석천왕을 불렀다. 이제 고생 그만시키고 본래 몸을 나타내어라. 제석천왕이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오자 부처님께서는 노지장자에게 이르셨다. 너는 전생에 지은 복으로 부자가 되었다. 그런데 너무 탐심이 많다. 또 인색해서 모을 줄만 알았지 집안 식구조차도 돌보지 않는다. 또 다른 사람에게 베풀거나 이익을 주지 않는다. 하물며 제석천왕보다 즐거움이 낫고 비사문 천왕보다 복이 많다는 소리까지 하니 제석천왕이 변신을 해서 너를 응징하게 된 것이다. 다시는 그런 짓을 하지 말아라. 노지장자는 비로소 마음을 고쳐먹었다. 돈을 우습게 보지도 말고 탐욕의 과보를 우습게 보지도 말아야 한다. 특히 있으면서 혼자만 즐기고 베풀 줄 모르면 배척을 받아 외톨이가 되고 빌어먹는 과보를 받게 된다. 요즘도 한 집안 식구들에게까지 지나치게 인색한 사람이 없지가 않다. 모름지기 돈을 벌고 모으고 쓰는 데 있어서 중도를 취할 줄 알아야 한다. 다음은 돈님 돈님 나갈 때는 하는 글입니다. 경남 밀양에 큰 부자가 있었다. 그런데 돈을 넣어둔 광에다가 매일같이 절을 하면서 기원을 했다.
돈님요, 돈님요. 나가실 때는 부디 사람 상하지 않게 하고 나가이소. 그가 왜 이와 같은 기원을 하였을까? 돈은 무서운 곳이다. 우선 편리한 대로 부정스럽게 돈을 모을 생각을 말아야 한다. 설사 건전하게 모은 재산이라도 이웃과 복짓는 일과 밝은 사회를 만드는 데에 많이 헌납해야 한다. 이번에는 뱀이 된 홍도 비구에 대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삼도 가운데 가장 경계해야 할 곳은 성냄이다. 예전에 금강산 4대 사찰 중 하나인 표훈사의 암자 돈도암에 홍도라는 비구가 있었다. 그는 수행을 매우 잘하여 큰 스님으로 추앙을 받았는데 어느 날 문득 죽어버렸다. 그리고 얼마 뒤에 한 승려가 그 암자를 찾았더니 푸른 뱀이 나와서 꼬리로 모래밭에 글을 쓰는데 글이 사람들을 경책하는 내용이다. 행봉불법 득인신, 내 다행히 사람 몸에 불법까지 만난 덕에 다겁수행 근성불 여러 겁을 수행하여 부처될 날 가까웠소. 송풍 취탑 안중시 허나 건듯 송풍 불어 티가 눈에 들어가자 일기진심 수사신 문득 성을 한번 내어 뱀의 몸을 받았다오. 천당불찰 여지옥, 천당 가고 극락 가고 지옥으로 가는 곳은 유요인신 소작인 사람 몸을 받았을 때 지은 인연 탓이라오. 아석비구 주차암, 옛날 내가 비구로서 이 암자에 있었는데 금수차신 한만단 지금 뱀이 되고 보니 한스럽기 그지없소. 명세 아신 장미진, 내 차라리 몸을 부숴 가는 티끌 될지언정 서불 평생 일기진 맹세컨대 평생토록 성을 내지 않으리다. 원사 환향 염부제 원하오니 스님이여 세상으로 돌아가서 설화 형용 개후인 나의 형상 설명하여 후인들을 경계하소. 함정구불 능언어 비록 뜻은 품었으나 말을 하지 못하기에 이미 성서로 진정 이 꼬리로 글을 써서 참마음을 알립니다. 원사서사 현벽상 원하오니 스님이여 이글 써서 벽에 걸고 욕기진심 거안간 성이 나려 할 때마다 부디 한번 바라보소.
이 홍도 비구의 이야기는 성내는 곳을 경계한 곳이다. 수행을 잘하여 대오를 눈앞에 두었는데 눈에 티끌이 들어가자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성을 내고 신경질을 내고 짜증을 부린 것 때문에 뱀의 몸을 받았다는 것이다. 부처될 몸이 뱀의 몸을 받았다. 이처럼 성을 내고 신경질을 내고 짜증을 부리는 곳은 앞길을 크게 그르치는 일이 된다. 한평생을 살면서 성을 내지 않을 수가 있겠냐마는 살아가면서 가장 경계해야 할 곳이 성냄이다. 성을 낼 일이 있을 때 능히 참아서 성을 내지 않고 고함을 지르지 않으면 일이 잘 되는 묘한 수가 있다. 여러분들께서도 느끼시는 바가 참 크지요? 마치겠습니다. 책을 읽어주는 누언 스님이었습니다. 하루의 기적은 무사함이라고 합니다. 인연님의 오늘이 무탈하시기를 발원하겠습니다. 행복하세요.